하루 한 알로 건강 챙기기 비타민D와 마그네슘의 놀라운 효과. 건강을 위한 8중 기능성 마그랩 마칼디. 요즘 바쁜 현대인들, 특히 임산부와 출산 후 여성분들 필수 영양소 챙기기 어려우시죠? 바로 이 마그랩 마칼디가 해결책입니다. 여기엔 마그네슘, 칼슘, 비타민 D, 비타민 K가 한 번에 다 들어있습니다. 매일매일 다양한 영양제를 챙기기 어렵다면 간편하게 마그랩 마칼디로 해결하세요. 이 제품은 요출산 후 여성분들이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든든히 채워드립니다. 그리고 2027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120정이라 장기 복용에도 딱입니다. 목 넘김이 편안한 작은 사이즈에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해조칼슘까지. 사용자분들도 작은 사이즈와 쉬운 목 넘김이 참 만족스럽다고 하십니다. 하루 두 알로 중요한 영양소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정말 좋아요. 건강은 마그랩 마칼디로 확실하게 챙겨보세요.